구약성경 1029페이지 이사야서 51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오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불이익과 수치와 같은 그런 것들이 따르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것을 하나님도 모르는 바가 아니에요. 그래서 51장 1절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의를 쫓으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나를 들을지어다. 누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순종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그 앞에 종 이야기도 그렇고 자기가 고난을 받을 만해서 고난을 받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잘못해서 받는 그런 고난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고자 했을 때 따르는 그 고난, 수치, 그것을 직면한 사람들에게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생각하여 보라라는 거예요. 두 번 생각하여 보라가 두 번 나오죠. 첫 번째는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를 떠낸 반석. 반석이라는 것은 보통 성경에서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의미할 때 반석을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묵한 구덩이, 이런 것들은 채석장을 이렇게 연상시키는 거예요. 따라서 이 반석과 구덩이, 이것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너희들이 과거 애굽에서 어떻게 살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로부터 해방을 시키셨는지 그 역사를 기억하여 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생산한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혈혈단신으로 있을 때 내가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케 하였느니라. 마찬가지로 이것도 기억해야 될 것인데 아브라함과 사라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 약속을 주시고 그리고 그 약속에 따라서 이삭을 주신 거잖아요. 근데 이삭을 주실 때 그 아브라함이 막 혈기 왕성할 때 주신 게 아니라 반송장일 때, 그 성경에 나와요. 반송장일 때, 사람이 사람 같지 않을 때, 반송장일 때, 그때 이삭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삭을 주셨다는 것은 그 이삭을 갖기까지의 그 아브라함의 여정을 우리가 기억해 보면요, 많은 갈등이 있었어요. 흔들릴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마엘을 낳기도 했죠. 그런데 오히려 정말 모든 소망이 끊어질 때, 약속은 있지만 자신을 바라보면서 모든 소망이 끊어졌을 때 그때 이삭을 주셨는데, 이삭의 의미는 뭐냐면요, 미래예요, 미래. 약속의 성취가 아니라 그 약속의 미래를 보여주신 거예요.
따라서 이 반석과 구덩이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라를 기억하라는 건 뭐냐면요. 지금 51장에서 말한 듣는 대상이 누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어떤 이스라엘 백성이냐면 포로로 끌려간 그 바벨론에서 타향살이하는 포로가 돼서 타향살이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도 마찬가지로 소망이 없어요. 나라를 잃었고 그리고 바벨론으로 끌려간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이 바벨론이 사람들을 끌고 갈 때 쓸만한 사람들을 데려갔어요. 그러니까 그곳에 있는 왕족, 귀족, 뭐 기술자, 나름대로 중산층 이상인 사람들을 끌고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의 상실감은 더 큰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를 어떻게 해방했는지 기억하여보라. 그리고 내가 어떻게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을 지켰는지 기억해보라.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도저히 스스로 헤쳐나갈 수 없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그들을 구원한 걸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도저히 그 아들을 자식을 낳을 수 없는 그 사람에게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준 걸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하나님이 너희에게도 똑같이 역사하신다 라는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누구에게 주시는 거예요? 흑암 속에 빛이 없는 사람들에게. 얼마든지 너희에게도 그런 역사가 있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3절은 하나님의 계획을 얘기하고 있어요. 대저 나 여호와가 시온을 위로하되, 여기서 위로가 두 번 사용돼요. 위로하되 그 모든 황폐한 곳을 위로하여 그 광야로 에덴 같고 사막으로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리니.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인데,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면요, 마치 이런 거예요. 황폐한 곳을 에덴같이 만들겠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위로라는 단어예요. 위로. 이 위로라는 단어에는 무엇이 함축되어 있냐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를 구원하겠다는 하나님의 사랑과 의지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에 뭐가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여전히 변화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지난 과거에 지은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에덴같이 만들겠다. 에덴은 어떤 곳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피조물이 그 조물주, 창조주께 응답하는 완벽한 조화와 질서가 있는 곳, 풍족한 것, 부족함이 없는 것, 그곳이 바로 에덴이에요. 하나님의 에덴 같은 그런 이 세상과 하나님의 그런 에덴 같은 그런 관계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위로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원하셔서 그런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엄격한 잣대로, 공의의 잣대로 이 세상을 잣대로 이렇게 쟀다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다 치러야 되는, 물론 바벨론을 끌려간 것이 그 대가를 치르는 거 아닙니까? 글쎄요, 이것이 충분한 대가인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죄에 대한 대가가 뭐예요? 죽음이잖아요. 죽음. 죄에 대한 대가는 죽음이에요. 죽음이라는 건 끝입니다. 말 그대로 여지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근데 기회를 주셨다기보다는 그 기회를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없다 보니 이스라엘이 다시 어떻게 순종할 수 있는 기회가 없다 보니 그 기회가 주어졌을 때 어떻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그 끌려갔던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짓기도 하고 성벽도 세우기도 했지만 또 무슨 일을 했어요? 우상 숭배를 했어요. 그들에겐 기회가 주어져도 또 하나님을 불순종한단 말이에요. 근본적인 그들의 체질이 바뀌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시온을 위로한다. 이스라엘을 위로하겠다는 거예요. 위로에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언제든지 하나님을 거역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위로하겠다 라는 하나님의 계획과 의지를 보여주고 있죠. 4절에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 발할 것이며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여기서 율법과 공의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보통 이제 율법은 이제 신약에서 바울의 가르침에 따르면 죄를 드러내게 하는 기능을 한다고 하지만 여기에서는 어떤 의미로 사용되냐면 율법과 공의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통치하시는 방식을 의미하는 거예요. 율법과 공의. 이것으로 빛을 세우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자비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지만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적당히 어떤 공의와 그런 기준을 낮추시거나 타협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불변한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율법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질서대로 다스리실 거예요. 그런데 5절 보겠습니다. 내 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을 의지하리라. 여기서 주목할 단어가 뭐냐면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을 의지한다는 얘기예요. 이 섬들이라는 것은 보통 이 섬들이라고 할 때 이 의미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방 또는 온 세상 열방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을 앙망하고 또 팔에 의지한다. 이 팔은 구원의 능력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팔은 구원의 능력. 그 출애굽에서도 하나님의 팔이라는 개념이 많이 사용됐죠. 섬들이 온 세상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것을 기대하고 있고 또 그의 구원하심을 의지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정말로 이 세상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다스림이라는 거예요. 온 세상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팔, 근데 팔 하나 구원의 능력이라는 건 뭡니까? 그 하나님께서 율법과 공의로 다스리시지만 또한 구원이 나갔다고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는 그 동기가 뭐죠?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다스림의 방식은 공의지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동기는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이라는 것은 어떤 방식으로 표현됐어요? 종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기 희생을 통해서 표현된 거예요. 자기 희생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이사야서에서는 이제 종으로 이제 얘기를 했지만 그게 그 누구를 통해 성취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에요? 독생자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그리고 본질상 하나님이시죠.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어떻게 표현된 거예요? 하나님 자신의 희생함으로. 하나님 자신의 희생함으로 표현된 거예요. 그게 궁극적인 사랑으로 표현이 된 거예요. 근데 이 사랑이야말로 세상에 없는 거예요. 세상에 없는 거라고요. 세상이 필요로 하는 구원의 능력이라는 것은 바로 그거예요. 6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거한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하늘과 땅은요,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가장 큰 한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한계, 그런 것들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연기같이, 그리고 옷같이 헤어지고, 연기같이 사라지고 옷같이 헤어진다는 거예요. 거기 거한 사람들은 하루살이같이 죽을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봐봐요. 하나님 어둠 가운데 있는, 흑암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권면하시냐면 기억하래요. 어떤 걸 기억하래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셨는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어떻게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지, 이삭을 주셨는지, 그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믿음이 없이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 문제죠. 왜냐하면 우리는 그것이 정말 과학적으로 사실이었는지 아니는지를 증명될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르고자 할 때 어려움이 있는데 그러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건 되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도대체 나에게 무슨 도움이 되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laughs> 순종하는데 알고는 있는데 홍해 사건도 알고 있고 출애굽 사건 그것도 다 알고 있고 뭐 만화로도 보고 뭐 듣기도 하고 영화로도 보고 아브라함 이야기 너무나 잘 알고, 그런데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 우리가 바라는 건 그런 게 아니잖아요. 뿅 하고 어떻게 뭔가 좋아지길 바라는 거잖아요. 하늘에서 뭐가 뚝 떨어지길 바라잖아요. 갑자기 뭐 기적적으로 뭔가 해결되기를 바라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뭐라 그래요? 그 이스라엘 포로로 생활 어렵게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기억하라는 거예요. 아, 그런 얘기 말고요. 아, 고향으로 보내주세요. 또는 바벨론에서 성공하게 해주세요. 이런 말씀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런 말씀을 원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흑암 중에 있는 사람에게 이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몰라요? 우리는 유대인도 아닌데 이 정도로 아는데 이 바벨론에 끌려간 사람들이 몰라요? 자신들의 역사를 몰라요? 늘 어릴 때부터 배워왔는데 그걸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걸 기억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위로가 될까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무엇이 이 세상 어떤 것이 영원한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이 어떤지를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이 세상은 어떤 곳이라는 거예요. 세상 그 앞에서 나오는 그 50장에서 종의 노래에서 나왔던 그런 그 종을 핍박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죠? 이 세상만을 보면서 산다는 거죠. 이 세상의 질서에 순응하고 의지하면서 산다는 거예요. 그것이 옳든 옳지 않든 어떤 순간에 상관없이 그 질서에 가장 잘 순응해서 뭐 정의나 이런 건 뭐 양심은 있겠지만 그 질서에 맞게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질서는 연기처럼 사라진다. 없어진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무엇이 영원하겠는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우리는 참 영원한 것을 생각하기가 어려워요. 영원한 것을 경험해 본 적도 없을 뿐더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영원이라는 게 없어요. 그런데 그 영원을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물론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믿음. 믿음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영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사랑을 믿는 거예요. 그럼 다시 원점으로 돌아간 건가요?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을 보라는 거예요. 세상이 어쩌면 가장 큰 증거예요. 제 아내가 저한테 그렇게 물어봤어요. 내가 아내랑 결혼하면서 제 아내는 좀 그런, 제가 하도 막 뭐라고 하니까 그런 <laughs> 불안함을 갖고 있었어요. 뭐냐면, 죽어서, 그러니까 내가 천국 가지 못하면 어떡하지? 또는 내가 천국 간다는 확신을 어떻게 할 수 있지? 전에는 생각을 안 해봤겠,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살았겠죠. 근데 제가 뭐라고 자꾸 얘기하고 자꾸 생각하게 하니까 그런 것에 대한 <laughs> 좀 불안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당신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는 게, 당신 스스로 자신을 구원시킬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증거 아니겠냐고 얘기했어요. 그게 가장 큰 증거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이 악한 게 가장 큰 증거 아니에요? 우리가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게 가장 큰 증거 아니에요? 왜 그게 가장 큰 증거죠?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세상을 보면서 소망을 볼 수도 있죠. 언제까지요? 젊을 때. 여러분, 글쎄 저는 이건희 회장님이 지금 뭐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건희 회장님께 어떤 소망이 있을까요? 얼마 못 사실 것 같은데 세계 부호 중에 손에 손꼽히는 그런 분이 어떤 소망을 갖고 계실까요? 저는 상상도 안 돼요. 그렇게 나이를 먹어본 적도 없고 아파본 적도 없어서. 죽음에 직면한 사람에게는 어떤 소망이 있을까요? 나아지길 바랄까요? 나아질 수 없다고 생각하면요. 무엇을 기대할 수 있죠? 그게 남의 얘기입니까? 저는 아직 젊은데 그건 저의 얘기는 아닌가요? 앞으로 50년 이상 못 사시는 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laughs> 어떤 소망이 있죠? 세상이 영원합니까? 세상에 소망이 있어요. 무엇을 의지할 수 있죠? 그 가운데 무엇을 붙잡을 수 있죠? 자신의 의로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양심은 있어요. 자기가 극락에 갈지 지옥에 갈지 스스로 <laughs> 생각해 보지 않겠어요? 선하게 살았으면 극락에 갈 수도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겠죠. 하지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지난 삶을 돌이켜보면서 난 참 선하게 살았구나, 천국에 갈 만하다, 그렇게 스스로 확신할 수 있을까요? 가장 큰 증거는요, 세상이에요. 가장 큰 증거는 우리 자신이에요. 아무 소망이 없다는 게 바로 구원이 필요한 가장 큰 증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라고 7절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나를 듣고 사람의 훼방을 두려워 말라. 사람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여기서 놀라지 말라라는 이 단어는 힘이 빠진다라는 그런 단어와 어근이 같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거예요. 비방을 당하면 어떻게 돼요? 무기력해져요. 힘이 빠져요. 포기하게 되고 낙심하게 돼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람의 비방 때문에. 그러니까 뭔가를 좀 바르게 살려고 하면 <laughs> 뭐 가만 내버려 두지 않는 거예요. 근데 좀 선한 일을 하려고 그러면 금방 그 저항에 부딪히는 거예요. 좀 참아보려고 하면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외부의 요인도 있겠지만 자신의 성질 때문에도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런 비방은 일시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8절에서 그들은 옷같이 좀에게 먹힐 것이며 그들은 양털같이 벌레에게 먹힐 것이로되 나의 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히 미치리로다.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잖아요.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구원이 영원하다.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소망이 없는 사람에게 이게 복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고자 하는 것은요, 단순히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좀 더 다른 사람들 보기에 좀 보기 좋은 사람이 되려고 그렇게 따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것은 지혜로운 것이죠. 이 세상만 살고 그냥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냥 <laughs> 사는 것보다 차라리 영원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사는 것은 지혜로운 것입니다. 이게 결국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냐면 믿음이 필요해요. 믿음. 어떤 믿음이 필요해요? 영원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필요해요. 이게 참 어려운 얘기죠. 항상 어려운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직접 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이게 어려운 문제예요. 눈앞에 현실을 보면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문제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참 초지일관 변화, 제가 그런 말씀만 골라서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뭐 하나님 좀 비현실적이고 현실을 외면하는 듯한 그런 말씀만 여러분들께 골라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아니에요. 심지어 이 잠언, 전도서와 같은 이 지혜서라고 하는 그런 성경을 보면 그건 되게 현실적인 일을 많이 다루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언에서 얘기하는 게 뭐예요? 지혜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함이라는 거예요. 거기서의 말하는 지혜라는 것은 또한 그 하나님과 관계도 어떤 신앙적인 의미도 있지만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그런 지혜를 의미하기도 해요. 근데 그 지혜의 근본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많은 지혜가 필요해요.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도 많은 지혜가 필요해요. 도움도 필요하고요. 그건 단순히 현실에만 매몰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세상 현실 세상에서 나에게 이익이 되는 것만 선택하는 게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이 지혜롭다는 거예요. 저는 항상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불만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도대체 이런 말씀을 듣고 어떻게 실천할 수 있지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여러분들 막 이런 얘기를 듣고 선하게 사십시오, 도덕적으로 사십시오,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믿음을 가지세요, 이런 얘기 듣고 일주일간 살아가면서 막 그것이 의식이 되나요? 양심에 걸릴 때? 좀 그 정도? <laughs> 그 정도 생각이 들지 않아요? 정말 삶에서 어떻게 이것을 순종을 하지? 이거 삶에서 어떻게 이걸 실천을 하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 습관과 자신의 성격이 먼저 나오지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보고 어떻게 하는 것이 합당한지 고민해서 하는 행동은 거의 없어요. 제 자신을 돌아봐도. 그래서 항상 불만이 생기는 거예요, 제가. 한마디로 되게 위선적인 듯한 <laughs> 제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런 말씀, 본문이 다른 얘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또 왜곡해서는 전달하기 어렵기 때문에 전달을 이렇게 말씀을 해서 이렇게 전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제 안에서는 이제 어떤 괴리감 같은 게 생겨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이전과 다른 점이 점점 더 뭔가 좀 달라지는 점이 있다면 뭐냐면 의식하게 된다는 거예요. 좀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너무나 고지식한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타협점이 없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그렇다고 구체적으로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는 얘기가 아니라 큰 잣대를 우리에게 제시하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이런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게 보게 된다는 거예요. 정작 실수는 했을지라도 그 뒤돌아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타협할 수 없기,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타협할 수 없기 때문에 더 부담감이 커져요. 더 부담감이 커져요. 분명히 이것은 도덕과 윤리를 강조하고 또 율법주의로 치우치고 그런 뜻은 아니에요. 제가 그것을 확실하게 알겠더라고요. 이런 말씀을 주구장창 얘기를 해도 어차피 저는 율법적으로 못 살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게 저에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점점 분명하게 조금 더 조금씩 조금씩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어떻게 막 성인처럼 이렇게 살지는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점점 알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과 저의 다른 점은 뭐냐면 저는 늘 이것을 생각할 수 있는 시간과 여유를 가진 사람이고 여러분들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럴 여유가 없죠. 그럴 여유가 없으시고 그나마 주일에 이런 말씀을 들으시죠. 신앙서적 한 권 읽기도 그런 여유를 내기도 벅차죠. 그런 현실 속에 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더 이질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아, 이건 너무 비현실적이야. 완전히 100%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없어 라고 생각이 들어서 참 하나님의 말씀이 참 현실로 이게 침투가 안 돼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는 대로 하나님 말씀해 주시지 않아요. 우리가 바라는 것은 좋은 직장을 주십시오. 저의 노후를 책임져 주십시오. 우리 아이 공부 잘하게 해주시고 사업 잘 되게 해주시고 이런 거예요. 그런 것이 무의미하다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하나님은 더 큰 그런 그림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까 그게 와닿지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뭐냐면, 이거 어렵지 않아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생각하여 보라. 기억해 보라는 거예요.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말씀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성경 속의 그 사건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다스림이라는 것이죠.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